온실가스 감축, 미세먼지 저감 등 친환경적이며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로의 대변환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재생에너지 3020, 한국판 그린 뉴딜 추진 등 신재생에너지 확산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석탄이나 원자력 발전의 비중은 점진적으로 축소되고 풍력, 태양광 발전 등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급격하게 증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태양광 발전의 경우 2018년 8.1기가와트 설비 용량에서 2034년에는 49.8기가와트까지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태양광 발전이 확대 보급됨에 따라 발생하는 문제들도 있는데요. 첫째는 환경과 경제성을 고려하지 않는 무분별한 태양광 발전소의 건립이고, 둘째는 기상 여건에 따라 전력 생산량이 크게 좌우되는 태양광 발전의 특성상 전체 전력 계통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최적의 태양광 발전 부지를 선정하고 해당 지역의 기상 여건을 고려해 태양광 발전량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기술이 새롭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전 KDN은 모바일을 통해 태양광 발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햇빛지도 앱을 개발했습니다. 한전KDN 햇빛지도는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 기상정보와 미세먼지 농도 정보를 기반으로 태양광 발전량을 예측하는 지도인데요. 크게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는 읍면동 단위 지역의 태양광 발전량과 잠재 수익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한 후 태양광 설비 용량을 입력하면 해당 지역의 일사량, 태양광 발전량과 추정 수익을 인공지능을 통해 산출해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가 태양광 발전 부지를 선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운영 중인 태양광 발전소의 발전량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예측하는 기능입니다. 원하는 태양광 발전소를 선택하면 상단에 해당 발전소의 현재 발전량이 표시되며 하단에는 실제 발전량과 인공지능을 통해 예측한 발전량을 비교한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발전량 예측의 정확도는 인공지능 딥러닝을 통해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햇빛지도 앱은 현재 전남 지역에 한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연내 전국 단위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한전 KDN은 햇빛지도 앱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